옷에서 사용하는 버튼홀 스티치는 걸고리나 단추구멍이 있습니다. 걸고리 다는 방법은 거는 쪽이 오른쪽, 걸리는 쪽이 왼쪽이 되게 됩니다. 바느질을 하실 때 이 가운데가 하기가 어려운데 벌리시면 벌어지니까 바느질 하신 다음에 오므려 주시고, 마찬가지로 이 부분도 바느질 하신 다음에 오므려 주시면 비교적 예쁜 라운드의 형태의 걸고리를 다실 수가 있으십니다. 지금 보고 계신 것은 단추구멍인데요. 버튼홀 스티치를 이용해서 제작된 단추구멍의 형태입니다. 단추구멍 만들어 보는 방법 보시겠습니다. 일단 이 점 오 센티미터 단추구멍이고요. 위로 일 밀리미터, 아래로 일 밀리미터 선을 그어주십니다. 그리고 선 위 아래로 그어진 부분을 바느질 해주십니다. 해주신 뒤 여기 보이시죠? 가운데 선 제일 끝 지점에 구멍을 내주십니다. 그리고 뒷부분에서 돌출된 부분을 가위로 정리해 주십니다. 정리해 주신 후 앞부분에 가운데 선 절개합니다. 단추구멍의 형태 잡으셨고요. 여기에 버튼홀 스티치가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가운데 끝 지점에 바늘 꼽아 주시고요. 바로 그 옆으로 바늘 들어가서 한 바퀴 돌려주십니다.
마찬가지로 또 옆쪽으로 가서 한 바퀴 돌리시고 바늘 빼주시고 한 바퀴 돌리시고 바늘 빼주시고 이런 형태로 버튼홀 스티치가 형성되는 겁니다. 윗부분 보이시죠? 그래서 한 바퀴 돌아오시면 아까 보신 버튼홀 스티치 이 단추구멍이 되겠습니다.